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수제 모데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지금 안에 있는 천점, 이 수제 모데나 통도 필요해요. 그 다음에 풀점 준비해주세요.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젤리 토핑, 어, 안 되고 있었는데 왜 이러지? 오렌지가 찢어졌어요. 가면서 제가 이거 모데나가 이 정도밖에 없어요. 수제 모데나. 예, 근데 수제 모데나 진짜 뭐 진짜 진짜 모데나가 없어도 좋아요. 그래서 수제 모데나 좋아요. 준비물은 수제 모데나 통에 조금만 넣어놨던 천점 천점 준비해 주시고요. 자기가 만들 만큼 천점을 떼어주세요. 그 다음에 풀점도 그거에 맞춰서 떼어주세요. 아, 풀점 만지기가 싫다. 끈적거려서 만지기가 싫어요. 제가 이거 다 반죽해놓은 건데도 끈적거려요. 이 정도가 필요할 거예요. 전 풀점을 살짝 좀 더 많이 넣어요. 왜냐하면 모데나가 딱딱하게 굳는데 풀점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풀점을 더 많이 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이 비율을 맞춰주셨다면요, 저는 이 풀점이 살짝 더 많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요즘에 풀점을 제가 손에 안 묻으려고 한 시간 동안 열어놓고 그 다음에 반죽을 미리 해놔요. 그러면은 다음에 쓸 때 손에 잘 안 묻어요. 수, 풀점이랑 천점에 섞어주시면 수제 모데나가 돼요. 수제 모데나 소프트는 올렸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게 수제 모데나 통, 수제 풀점통. 전 풀점은 수제 풀점 사용하고 있어요. 수제 풀점이 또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완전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수제 모데나 얘랑 섞였습니다. 얘 지금 굳어가거든요. 지금 전에 만들었던 거. 저 모데나를 왜 큰 통에다만 하냐면요, 모데나가 많이 필요해요. 모데나 갖다 오렌지 토핑을 만들어야 돼갖고, 아니면 풀점으로 오렌지 토핑을 만들게요. 그래서 모데나를 이제 많이 만들고 있어요. 풀점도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네?
동그랗게 해주신다. 넣을게요. 이렇게. 수제 모데나가 진짜 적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수제 모데나는 다 끝났어요. 아, 제가 서비스로 수제 풀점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짜 서비스에 저 이런 건 어.
올렸어 아빠한테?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먼저 천점을 떼어주세요. 수제 풀점 출처는 모르겠습니다. 저 이거 줄리언님 건가? 그거 보고 따라해서 따라하는 거예요. 이거 천점이랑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천점을 눌러주세요. 그 안에 그 넣을 만큼의 목공풀. 진짜 딱딱하게 굳히시고 싶으면 많이 넣어주세요. 전 조금만. 어차피 저게 풀점이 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주세요. 목공풀이랑 섞어주셔야 돼요. 근데 끈적거린다는 게 단점이에요. 이거 섞어도. 근데 진짜 풀점 같긴 해요. 딱딱하게 굳는 것만으로 봐도. 그래서 손에 있는 건요, 이렇게 하면은 가루 같은 게 떨어져 나와요. 그걸로 닦으시면 돼요. 가루만 벗기면요, 거의 다 손이 깨끗해져요. 제가 지금 가루 벗기고 있어요. 닦기 지금 닦아야 되는데 이따 닦으면 돼요. 지금 대충만 이렇게 지금 손을 닦아놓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만들었던 풀점에 넣겠습니다. 거긴 살짝 끈적거리다. 안에 안 넣어도. 그래서 수제 풀점이랑 수제 풀점 만드는 거는 서비스, 수제 모데나 소개, 수제 모데나 만드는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자가 세 명이에요. 지금. 어, 한 동영상마다 세 명씩이 있어요. 진짜 많이 늘었어요. 저 구독자 한 명도 없었거든요. 잠시만요. 이게 잘 안 넣어지네요. 됐다. 이것으로 수제 모데나 만드는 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